저는 환경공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공무원이신 부모님의 영향으로 공무원의 장점을 알고 있었고 공무원이 되겠다는 생각은 늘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지만 막상 시작해보려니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학부 시절 참여했던 졸업생과의 대화에서 얻은 정보가 떠올랐습니다. 공무원 경채라는 시스템이었고 검색해보니 공채보다 비교적 과목이 적다는 것에 해볼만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시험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환경직 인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방열림고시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학원들과는 달리 경채 준비생들을 위한 패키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경채 과목은 환경공학, 화학, 환경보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 과목을 중점으로 다루는 학원들이 없어 다 따로따로 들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방열림고시학원은 세 과목을 한 번에 들을 수 있었고 강의 수만 봐도 상당한 양으로 정말 꼼꼼하게 강의하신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맛보기 강의를 듣고 바로 인강을 신청했습니다. 환경공학은 평혜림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는데 강의 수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공무원 시험은 암기도 암기지만 이해하고 나서 암기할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강의 속에서도 정말 귀에 쏙쏙 박히게 설명해 주셨고 이해가 너무나도 잘 됐습니다. 대학교 때는 주입식 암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대학교 시절에 이 강의를 들었다면 아마 성적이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환경공학은 수업 시간에 교수님의 설명을 듣고 중요한 부분과 지나친 부분을 공책 정리를 통해 상기시켰습니다. 그리고 책에 수록된 문제들을 정말 여러 번 풀었습니다. 화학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해왔기에 어느 정도 베이스가 깔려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심화적인 부분은 무지해서 결정적으로 변별력 있는 문제에서 실수하거나 몰랐던 부분이 많았는데 배수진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나서 이해가 안 되거나 몰랐던 부분이 한 방에 해결되었습니다. 학생들이 뭐가 어려운지 학생들의 관점에서 이해해 주시고 천천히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끝까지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알고 있지만 헷갈리는 개념들과 낯선 개념들을 공책 정리를 하면서 눈에 익혔습니다. 문제 응용력이 좀 부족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문제에 대한 감을 익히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진통 카페를 통해 모르는 문제를 질문하며 활용했습니다. 환경보건은 정말 생소한 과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환경직인데 환경보건을 왜 배워야 할까라는 생각이 가득했는데 이승훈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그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오랫동안 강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시면서 모으신 탄탄한 자료를 바탕으로 중요한 부분만 쏙쏙 골라 강의해 주셔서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너무 재미있어서 혼자 강의를 들으며 웃었던 기억이 많았습니다. 단원마다 공책 정리를 하면서 개념이나 사례들을 익히려고 했고 공책 정리한 것을 몇 번이고 봤습니다. 문제를 풀 때도 보기마다 정오답을 꼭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고 나서 학원에서 보내주신 면접 자료를 토대로 면접 준비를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카페에서 면접 스터디를 구하는 글을 보고 온라인으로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각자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질문을 준비해서 묻고 답하는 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노는 걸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시험 준비 초반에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합격 수기들을 찾아보며 위안이 되기도 했고 의지가 불타올랐을 때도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제 글을 통해 느끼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공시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